까마귀. 꺽꺽. 이게 무슨 소리지? 나무 뒤에서 누가 울고 있는 걸까?
바로 나 까마귀야. 난 원래 목소리가 커.
까마귀야, 너 정말 까맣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까매?
응, 난 머리, 깃털, 부리, 다리까지 모두 까매. 내 깃털은 은은하게 초록색과 보랏빛이 도는 까만색이야. 우아하지? 새까만 부리는 두껍고 굽어있어. 날카로운 발톱까지 까만색이야. 멋지지?
무엇을 먹어서 그렇게 까매진 거야? 검은 콩을 많이 먹은 거야?
우리는 다양한 걸 먹어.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를 먹기도 하고 벌레를 잡아먹기도 해. 그리고 사람들이 버린 음식물 쓰레기도 먹어.
까만 음식만 먹는 게 아니구나. 그럼 넌 까만 알에서 태어났어?
까만 알이라고? 내 알이 궁금하면 둥지로 올라와. 우리는 높은 나무, 절벽, 성전탑이나 건물에 둥지를 만들어서 그 안에 알을 낳아.
우와, 너무 높은걸?
여기까지 올라왔으니 내 알을 보여줄게. 까마귀의 알은 갈색 반점이 있고 파랗거나 초록색이야. 까만 알은 아니지만 까만 몸을 가지고 태어나지.
그런데 까마귀들이 왜 이렇게 계속 우는 거야?
무슨 일이 생겼나 봐. 나를 부르는 소리야. 가봐야 해.
아픈 까마귀가 있네. 모여서 뭐 하는 거야?
주변에 위험한 동물이 있나 봐. 이렇게 위험한 일이 생기면 깍깍 울어서 친구들을 모으고 주변에 어떤 위험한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봐.
너 정말 똑똑하다. 또 무엇을 할 수 있어?
까마귀는 똑똑한 새로 유명해. 딱딱한 호두 같은 먹이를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서 깨먹을 수 있고 심심할 땐 재미있는 놀이를 하기도 해. 또 도구를 사용할 줄 알아. 나뭇가지를 사용해서 벌레를 꺼내 먹지.
우와, 난 젓가락질 아직 잘 못하는데 대단하다.
그리고 까마귀들은 기억력도 좋아. 사람들의 얼굴을 구별하고 기억할 수 있어.
그럼 날 기억할 수 있어?
당연하지. 너도 나를 만나면 꼭 인사해줘.
내가 널 찾을 수 있을까?